화산섬 제주는 예로부터 빼어난 경치로 유명했는데요. 한 달간 도 전역을 둘러보는 순례길엔 제주의 명승지를 탐방하는 여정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탐라순력도를 그린 화공 김남길. 그럼에도 그에 관한 기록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은데요. 그림 속엔 그가 어떤 이였는지 짐작해볼 만한 단서가 있지 않을까요? 화첩 제작을 위해 순례길엔 화공이 동행을 했습니다. 탐라순력도가 눈길을 끄는 건 제주의 풍경을 구체적이면서도 독창적으로 담아냈다는 점입니다. 김남길이 제주를 아주 잘 아는 토박이 화가일 거라 여겨지는 이유죠.
천연사후와 그 현폭사후에 보이는 천지연과 천제연의 폭포는 폭포가 그 화면의 중심에 있어요. 그런데 이 정방폭포는 왼쪽으로 치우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얘도 폭포인데 나 같으면 똑같이 중앙에다가 할 텐데 왜 옆으로 했을까? 그걸 생각해 보니까 원래 정방폭포가 자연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내륙에서 떨어진 폭포가 바로 바다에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다에서 넘실대는 배 위에서 폭포를 바라보면 그것만큼 큰 장관이 없는 거예요. 그거를 김남길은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물보라 사이로 무지개가 피어나고 흥을 더하는 선율과 춤사위는 풍경 속으로 녹아듭니다.
화공 김남길은 바로 이 순간을 담고 싶었을 겁니다. 대정현으로 가는 길엔 산방산에 들렀습니다. 멀리서도 눈에 띄는 거대한 암산. 김남길은 먹성과 색의 농담으로 암벽의 형상을 표현했습니다.
산수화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양식화된 준법을 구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탐라순력도 전체에 나타나는 산수 표현에서는 그러한 준법을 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화강암과 어떤 산세들을 표현하는 데 적합한 그러한 준법이 제주의 산하의 어떤 표현과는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제주의 어떤 실제 경치를 그대로 옮겨내기 위해서 얼마나 고심했을지.
이형상 목사는 산 중턱에 있는 산방굴 안까지 탐방을 하는데요. 인근에 있는 섬과 오름도 화폭 안에 넣었습니다. 실제로 멀지 않은 곳에 송악산이 있습니다. 아스라한 절벽은 천인의 높이이고 모두 파도가 갉아먹은 모습이었다. 푸른 바람이 머물다 무늬가 되는 곳. 화산섬이 품은 오래된 풍경입니다. 해돋이의 명소인 성산일출봉입니다. 이영상 목사도 정상에 올라 해돋이를 감상했습니다. 돌로 된 잔도가 있는데 험하디 험하다. 연꽃 한 가지가 바다 깊은 곳에서 솟더니 뛰어올라 공중에 매달렸다. 자연이 준 감동은 크고 강렬했습니다. 이 형상은 이날의 기억을 그날의 일기처럼 글로 남겼죠. 성의 높이는 삼백여 장이며 전체가 층층 바위로 큰 바다 가운데 뾰족하게 서 있다.
탐라순력도에 담긴 자연의 풍경들. 삼백 년이 지나도 여전히 아름다운 제주의 얼굴입니다.